안녕하세요, 슬비입니다. 오늘은 소불고기 카레를 만들어 볼게요. 양파를 3개 썰어주세요. 영상엔 없지만 당근도 5분의 1개 정도 조금 썰어줬고요. 표고버섯도 3개 썰어요. 표고버섯 말고 다른 재료도 좋은데 향이 좋답니다. 불고기용 소고기를 꺼내 핏물 제거 위해 키친타올에 꾹꾹 눌러주시고 팬에 오일을 두르고 양파를 볶아주세요. 양파는 오래 많이 볶을수록 좋은데요. 거의 볶아졌다면 소고기를 넣고 볶아주시고요. 오일을 살짝 추가했어요. 소고기도 어느 정도 볶아졌다면 이제 썰어둔 야채들을 다 넣고 볶아줄게요. 재료들을 다 한데 볶아주세요. 이제 물을 재료가 잠길 만큼 넣어요. 한 소끔 푹 끓여요. 이제 고체 카레를 넣을 건데요. 우선 4개 정도 넣었어요. 원하는 농도에 맞춰서 넣으시면 되는데 저도 살짝 부족한 것 같아서 2개 더 추가하면서 총 6인분 정도 들어갔더라고요.
아주 살짝만 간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우스터 소스 2큰술 정도 넣었고 없다면 간장도 좋아요.
우스터 소스.
맛있게 드세요. 완성입니다. 이제 소불고기 카레를 이용해 소불고기 카레 우동을 만들어 볼게요. 우동면을 삶아주시고 잘 풀어서 면을 그릇에 건져 소불고기 카레를 담아주면 쉽게 완성인데요. 저는 고춧가루를 뿌렸어요. 그럼 맛있게 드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꼭 눌러주시고요. 안녕!